해수일지 62일차. 어제 데려온 메탈 그린 버블이 활짝 펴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버블을 처음 키워봐서 잘 모르겠지만 촉수 같은 게 달려있어요. 제 눈에는 정말 예쁜 포도송이 같아요. 하나 뜯어먹으면 큰일 나겠죠?
으흐.
아무튼 적응을 하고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이 산호의 이름은 인도네시아 레더인데요. 얼마 전부터 구멍이 나기 시작했는데 구멍난 산호는 보통 살려내기가 힘들어서 잘라내야 한다고 합니다. 초보인 저에겐 참 어려운 과제네요. 옐로탱들은 어제보다 적응한 모습이지만 저만 보면 아직 많이 무서운가 봐요. 더 가까이서 찍고 싶었는데 아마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처음으로 먹이를 먹여봤는데 먹이 반응이 나쁘지 않네요. 그런데 한 마리가 눈에 기생충이 있어서 나중에 민물욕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밥부터 먹여서 살을 찌운 뒤에 하려고 합니다. 영상은 못 찍었지만 옐로탱들이 너무 말라 있어서 먹은 밥알들이 배가죽에 보이네요. 납작게도 3마리가 살고 있는데 살아있는지 늘 확인한답니다. 방금 나온 납작게가 첫 번째, 그리고 얘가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까지 오늘 밥을 다 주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산호들에게 밥을 주는 모습입니다. 내장이 제거된 냉동된 바지락살을 주었습니다. 처음으로 버블 산호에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니 벌써 다 먹고 없더라고요. 이것은 산호밥인 리프로이드라는 가루를 물에 녹여서 밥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린버블 머슈룸이라는 산호인데요. 작은 산호들이 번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끼가 많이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룰루. 옐로탱들은 아직도 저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폭스페이스가 무리를 만들었나 봐요. 어제부터 붙어 다니더니 잘 어울려 노네요. 다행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소금을 옮겨 담는 작업을 했습니다. 소금은 공기에 노출이 되면 성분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밀봉해야 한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자꾸 소금통에 물기가 생기고 있었어요. 오늘의 해수일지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